안녕하세요 여러분, 오늘도 짠 오자입니다. 오늘은 진짜 기본템 중에서도 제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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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본이 되는 반팔, 긴팔 티셔츠들을 추천드리려고 해요. 이 영상이 광고이긴 하지만 진짜 여러분들한테 정말 진심으로 추천드리고 싶은 제품들이기 때문에 제발 꼭 봐주세요. <laughs> 제발. 우리 구독자분들 모르는 분 없게 해야 된단 말이에요. 티셔츠들도 다 같은 티셔츠가 아니라 원단별로, 핏별로 다 느낌이 다르고 용도가 달라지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다 엄선엄선해서 진짜 필요한 것들만 쏙쏙 골라서 말씀드리도록 할게요. 그러면 스타트! 가장 먼저 이 에두아르도 긴팔 티셔츠예요. 우선 이 제품이 퀄리티가 일단 대박이에요. 이 브랜드에서 원단처랑 원단을 연구하고 개발해서 만든 특수 고급 원단이래요. 보시면 면스러운데도 살짝 광택이 나고 직접 만져보시면 부들부들합니다. 36%의 고함량의 모달이 사용이 되었기 때문에 일반 시중에 판매하는 그 면 함유량이 높다는 티셔츠들보다도 수축이 적고 탄탄하고 윤기가 흐릅니다. 이렇게 단품으로도 판매가 되고 있고요. 3팩, 5팩 이렇게 묶음 구성으로 판매가 되고 있는데 제 생각에는 black and white 구성 3팩 위주로 먼저 구매를 해보시고요. 분명히 좋을 거거든요. 마음에 드신다면 원하시는 컬러가 많이 들어있는 그 5팩 위주로 추가로 구매를 해서 또 입어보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저는 티셔츠 볼 때 이 넥라인 굉장히 꼼꼼하게 따지는 편이거든요. 이 넥라인 때문에 버린 티셔츠가 너무 많기 때문에 넥라인을 안 볼 수가 없어요. 근데 이 제품 정말 정말 넥라인 진짜 짱짱합니다. 너무 이거 빡빡한 거 아니야 싶을 정도로 너무 타이트하더라고요. 근데 이게 점점 내 몸에 맞을 정도로만 살짝 미세하게 늘어나기 때문에 이 제품 진짜 많이 입은 제품이거든요. 근데 하나도 늘어나 보이지 않죠? 제가 두 사이즈 다 입어보니까요. 이게 75, 이게 80이거든요. 뭐 한 사이즈를 고를 수가 없을 정도로 둘 다 너무 마음에 들어요. 일단 이 75 사이즈는 좀 단독으로 입고 싶으실 때 아니면은 좀 더 내 몸에 맞게 입고 싶으실 때 이 75 사이즈를 초이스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. 살짝 레이어드도 하고 좀 넉넉하게 입고 싶으신 분들은 80을 더 추천드립니다. 개인적으로 입었을 땐 이 80이 조금 더 편한 느낌이 있더라고요. 반팔, 긴팔 티셔츠들이 시중에 진짜 진짜 많은데 그중에서도 가격도 착하고 내구성도 좋은 그런 제품을 찾기가 진짜 어려운데 이 제품은 진짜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딱 제일 기본이 되는, 그리고 내 어떤 옷들이랑도 다 잘 어울릴 수 있는 그런 에두아르도 긴팔 티셔츠 가장 먼저 추천드립니다. 다음은 요 에이와비 약간 박스한 느낌의 이런 트임이 들어간 티셔츠예요. 원단은 코튼 45, 폴리에스터 55가 혼방이 되어서요. 내구성도 좀 높여주고 그리고 이 촉감 자체도 너무 드라이하지 않은 적당히 촉촉하고 적당히 보들한 톡톡한 그런 느낌의 원단의 티셔츠입니다. 기장감은 제 키에 엉덩이 다 덮고 그리고 이 팔뚝살도 다 가려주기 때문에 뭐 어디에서나 어떻게나 입을 수 있는 정말 편안한 반팔 티셔츠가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옆에 트임이 있어서 활동성도 되게 좋고요. 맨투맨이나 후드 밑에 레이어드를 같이 했을 때 이렇게 뿅 이렇게 나오는 게 되게 센스 있어 보이는 특징이 있습니다. 이게 반팔이 느낌이 어떻게 저는 생각을 하냐면은 드레시, 그리고 스트리트 이렇게 나뉜다고 생각을 해요. 근데 이 제품은 좀 너무 dressy하지도 않고 너무 스트리트하지도 않은 그 중간의 느낌이 있다고 생각해요. 그래서 두루두루 다 잘 어울리는 거고 너무 또 드라이하지도 않고 너무 촉촉해서 막 찰싹 달라붙는 그런 느낌의 티셔츠가 아닌 그 중간에 뭔가 보들보들 톡톡 약간 그런 느낌의 원단의 반팔 티셔츠 찾으시는 분들은 이거 가장 추천드릴게요. 다음은 이 프린트스타의 무지 반팔 티셔츠예요. 이 제품은 좀 스트리트 쪽에 치우쳐져 있는 그리고 좀 드라이 쪽에 치우쳐져 있는 그런 반팔입니다. 이거는 코튼 100%의 티셔츠예요. 그래서 우리가 아는 그 코튼 100% 면 느낌의 반팔 티셔츠인데요. 근데 자세히 보시면은 넥라인 시보리 그리고 이중 박음질이 튼튼하게 들어가 있어서 좀 더 내구성이 좋고 튼튼한 반팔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습니다. 저는 미디움이랑 라지를 둘 다 입어봤는데요. 개인적으로 미디움을 입었을 때 좀 엉덩이를 가려주는 편안하게 레이어드용으로 입기가 좋고요. 반팔 기장감도 적당해서 단독으로 입기가 좋은 사이즈예요. 근데 라지 사이즈를 입어보면은 약간 품도 조금 커졌고 기장감도 엉덩이 훨씬 덮고 위쪽 허벅지까지 쫙 내려오는, 근데 이게 품이 말도 안 되게 큰 게 아니라 적당히 오버사이즈한 느낌이어가지고 라지 사이즈도 상당히 괜찮은, 마침 또 이게 1+1이어서 한 장에 거의 한 9,000원 꼴이거든요. 몇 개 이렇게 쟁여두기도 좋고요. 컬러별로 사이즈별로 다양하게 입어보실 수가 있어서 더 좋은 것 같아요. 다음 마지막으로 무신사 스탠다드 릴렉스 핏 크루넥 반팔 티셔츠입니다. 이 무텐 티셔츠는 딱 중간중간에 있어요. 그게 이 원단에서 오는 느낌인데요. 이게 코튼 100%이긴 하지만 뭔가 딱 입었을 때 좀 촉촉하다, 도톰하다, 그리고 부들부들하다, 매끈하다 이런 느낌이 딱 듭니다. 저는 미디움 사이즈를 샀고요. 적당하게 떨어져요. 기장감도 엉덩이 한 반쯤, 반팔도 팔 반쯤 이렇게 떨어지기 때문에 저는 이걸 레이어드용보다는 단독으로 더 많이 입었거든요. 이 정도 핏이면은 라지도 괜찮았겠다는 생각이 드네요. 아 근데 이게 무텐 반팔 티셔츠가 항상 사이즈가 한 개 이상이 항상 품절이에요. 그래서 내 마음에 여유를 주지 않는, 그래서 보일 때 그냥 사이즈 있을 때 바로바로 사야 되는 그런 단점이 좀 있긴 합니다. 네, 오늘 긴팔 티셔츠 그리고 반팔 티셔츠들 보셨어요. 제가 아까 말씀드린 거 그 느낌 이해 가시죠? street dressy 그리고 촉촉 바스락 요 느낌 이해만 가신다면은 오늘 제가 말씀드린 티셔츠들 느낌이 빠바바박 오실 거예요. 오늘도 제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우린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합시다. 찡그피유 안녕!